며칠 안 보이더니 잘 지냈니?
네, 저 인사드리려고 왔어요.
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는 거지? 그래, 돌아갈 곳이 있을 때 가는 게 맞아.
걱정 마세요. 저 인사시켜드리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왔어요.
안녕하세요. 홍옥임이라고 합니다. 홍옥임이요.
나한테 뭐 따지기라도 하러 온 건가?
아니요. 제가 화동 씨를 많이 오해했었나 봐요. 회사 사람들이 떠드는 소리도 그렇고 저희 아버지에 관한 일도. 그래도 사랑하셨죠. 화동 씨도 이제 정말 좋은 분 만나셨으면 좋겠어요. 진심이에요.
마음이 굉장히 너그러운 아가씨네.
화동 씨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구해준 은인이세요.
사랑?
네, 사랑해요.
있으니 아니죠.
너희들 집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구나. 아마 며칠간 떠돌아다니다 보면 집이 그리울 거야. 그러니까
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 그동안 정말 많이 따뜻했어요.
따뜻하다. 철저히 내팽겨져 무성히 자라는 벌판의 잡초처럼 살아온 나의 인생, 여리디 여린 나이는 알 수 없는 것, 짓밟힌 허벌판에 홀로 버려지는 여자로 태어나 때처럼 피었다 꽃처럼 지기가 어디 그리 쉽더냐. 들꽃줄기 하나 무참히 끊더라. 무지한 세상 무심한 세상 그렇더라. 너희가 말하는 저 비린내 풍기는 사랑, 꽃철지나 꺾여질 사랑 다 부질없는 것이더라. 너희가 이 세상 남은 모든 사랑 다 짊어지고 떠날 테냐. 웃음 추위도 모르는 여자로 태어나 세상을 알리가 너희를 품어줄 온실 속으로 돌아가라. 지긋지긋한 하루살이 인생이여 멀리 떠나가 나 사는 동안 자유로이 누리며 사는 여자로 태어나 매서운 두 날개 바람에 맡긴 채 휘저으며 살련다. 모질게 찢긴 목 미끼로 던진다. 덥석 물어라 이 썩을 세상 남자들아. 너희가 원하는 저 비린내 풍기는 사랑, 꽃철지나 꺾여진 사랑 입맛대로 요리해주마. 내게 와 이 모든 부귀영화 실컷 누리고 떠나련다. 비록 언젠가 훨훨 타올라 왔다가 흔적조차 사라지라 해도 세상이 원하는 저 비린내 풍기는 사랑, 또 철지나 꺾여진 사랑, 다 부질없는 것이더라. 언젠가 무참히 꺾여져 짓밟힌 벌판에 한 송이 꽃 같은 여자로 태어나.